빨리 나와.
난 버드, 난 버드,
난 해리, 난 해리.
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 문도 열렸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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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어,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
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 시간이 없어. 야, 끝나기 전에 빨리 해야 되는데. 어? 자, 이제.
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웨스턴스토리 어, 막공의 날이 밝았습니다. 저희 공연이 끝났지만 한 번 더 남았지만 아, 이따가 어, 다 무대 인사를 할 텐데요. 어, 다음 스케줄 때문에 너무 바빠서 어, 이따가 무대 인사를 못하게 되는 배우가 한 명 있어서 미리 인사를 하러 나왔습니다. 아, 이 배우는 당연히 삼 연 때도 참여를 할 거고요. 아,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방울뱀 배우입니다. 관객 여러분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 방울뱀 삼 연 때도 많이 아껴주세요. 정리해.
정리하자.
Let's go.
우린
우린 해리 버리 난 헤드 아니잖아.
버드 헤드 나는 버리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
어수룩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
얘는 해리,
얘는 버드, 버드 해리.
우리 또 다시 만나요. Oh, I believe.
Say 버드, Say 해리,
Say 버드,
Say 해리. 이제 그만할까?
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 아직 사람이 있어요 여기.
그냥 하자.
고마워요.